여기가 기계식 주차장인데 여기 이제 지하 3층도 있고 여기는 지하 4층에도 기계식 이런 주차장이 있습니다. 그래서 엘리베이터를 타고 이렇게 이제 주차하는 그런 공간입니다. 여러분들 뭐 이런 공간 잘 안 보셨을 거예요. 여러분들 이제 주차만 하시지 뭐 내려와 보실 일이 별로 없으시니까 이런 데도 보시면 또 신기하시긴 하죠. 여러분들 잘 못 보시는 공간들이 많아서 구경시켜드린 차원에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대다수 분들은 이렇게 이제 여기 물탱크실까지는 안 와보시죠. 여기 이제 여기는 그 건물 규모가 있어서 비상용 그 물탱크실도 좀 크고요. 저게 이제 저희 그 집수정이죠. 예. 배수 펌프, 뭐 급수 펌프 이렇게 펌프실이 있습니다. 이게 이제 바닥 초기 균열이 가서 균열 보수하는 겁니다. 신축한 건물들은 초기 균열이 생깁니다. 그래서 초기에 균열이 다 일어나고 나면 나중에 저렇게 균열 보수를 좀 해요.